자, 이번에 공략할 스테이지는 예, 복각 이벤트인 오르카 데이트 공모전, 거기서 일 다시 사 이엑스 스테이지 여기입니다. 자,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실존대원 목록은 징벌의 사디어스가 나오고요. 그리고 아탈란테, 그리고 아이언 애니 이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는 회피 베타칩, 그리고 시저스 리제 전용 장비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 사성 달성 조건을 보시면 첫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 두 번째 피격 퀘스트 두 번 이하로 클리어, 세 번째 로봇을 세 기 이상 편성해서 클리어, 네 번째 기동형을 두 기 이상 편성해서 클리어. 조금 헷갈려 보이는데 의외로 되게 쉽습니다. 일단은 두 번째 조건은 피격 퀘스트 두 번은 솔직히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어차피 전체 공격으로 적을 이렇게 한 번에 쓸어버리면서 공략을 할 거기 때문에 자동 달성이 되고요. 세 번째하고 네 번째는 에이지에스 세 기 그리고 기동형인데 이 두 개는 중첩이 됩니다. 한마디로 기동형 에이지에스를 세 기 딱 놓으면 자동으로 세 번째하고 네 번째가 달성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공략 제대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솔직히 일 다시 사 이엑스 스테이지가 일 다시 삼 이엑스 스테이지하고 거의 적의 구성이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 다시 삼 이엑스 스테이지에 썼던 제대를 조금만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핵심인 라미엘 그리고 레모네이드 알파는 동일하고요. 뒤에 있는 에이지에스 세 기는 들러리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사성 달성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제 세워놓은 들러리고요. 보시다시피 세 개 전부 다 에이지에스고 그리고 기동형입니다. 적은 이제 속성 공격, 특히 화염 속성 공격을 강제하는 적이 나오기 때문에 라미엘, 중파 라미엘은 필수고요. 그리고 레모네이드 알파는 당연히 필수고, 그리고 버퍼입니다. 버프 토템입니다. 자, 일단 뒤에 있는 에이지에스 세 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보시다시피 뭐 장비, 스탯 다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어차피 공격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세워만 놓으시고요. 레벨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장비를 이제 신경 써야 될 건 오직 라미엘 하나, 한 기밖에 없습니다. 치명타는 정확하게 팔십 퍼센트, 적중 적당히, 그리고 나머지 모든 포인트 공격력에다가 투자를 했고요. 풀 링크 보너스는 스킬 위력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장비는 적중 베타칩, 그리고 치명타 베타칩, 대중장경자 공격 오에스, 그리고 그랑크리 초콜릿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자, 레모네이드 알파도 스탯이라든지 장비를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적당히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적중, 치명타, 공격력 적당히 맞췄고요. 풀 링크 보너스, 버프 디버프 효과 레벨 플러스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저는 행동력을 조금 마이너스, 마이너스 시켜주는 장비를 달아줬는데요. 요것도 필수는 아닙니다. 이렇게 출력 안정회로 두 개 달아줬습니다.
자, 해당 제대로 일 다시 사 이엑스 스테이지를 돌릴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예, 한 일 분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공략 시간도 나쁘지 않죠. 자, 그렇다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른 분들을 다독여주셔서 감사해요. 실망시키지 않을게요. 케스토스 히마스 전개. 전장을 장악하겠어요.
빛이시여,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빛이시여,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빛이시여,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빛이시여, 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